여러분 앞에 있는 선생님들 레크레이션 이렇게 할 때 엄청 힘든 거 알아요, 몰라요? 전부 다 뒤에 한번 봐보세요, 목사님. 뒤에 다 봐보세요. 저 표정으로 목사님이 항상 앞을 보고 계세요. 손에 땀이 그냥 줄줄 흘러요. <laughs> 자, 문제 한번 먼저 읽어볼 거예요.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제가 보고 있을 거예요. 성경책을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시작. 자, A팀 김혜윤. 루스라. 루스트라. 미안해요. 자, B팀. B팀 없어? B팀. 그렇지. C팀. 알았어. 자, 그러면은 A팀 먼저 문제 번호 정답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아니, 번호 불러줘. 자, 4번. 자, B팀. 어? 3번. 오. 자, 두 번째 문제 시작. A팀 전체. 하나, 둘, 셋, 땡. 자, A팀 김하연. 헤르메스. A팀 박유빈. 제우스. A팀 주지원. 헤르메스. 자, B팀 전시우. 헤르베스. A팀 아체이. 헤르메스. 자, 정답 한번 보여주세요. 자, 헤르메스. 이번에는 C팀부터 준비. 하나, 둘, 셋. 1번 헤르메스. B팀. 하나, 둘, 셋. 6번. 자, 9번. 그 다음에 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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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팀. 하나, 둘, 셋. 2번. 자, B팀. 6번. 4번. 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자, 문제 읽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바울과 바나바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했던 제사장은 어떤 신을 섬기는 사람입니까? 어떤 신을 섬기는 사람일까요? 이거 맞추면 맞춘 사람은 제가 선물 하나 더 드릴 거예요. 찍어도 되죠? 맞춘 사람은 선물 하나 더 줄 거예요. 선생님들이 할 수도 있어요. 선생님들이 맞추면 선생님이 담당하는 그 친구. 자, A팀 박유빈, 제우스. A팀 박유빈 제우스 나왔습니다. 또 다른 의견 또 있으신 분들. 우리 심수영 선생님.
예, 동일합니다. 제우스요.
A팀 김아이. 어이가 없네. <laughs> 자, 정답은 다 똑같죠? 자, 정답 보여주세요. 자, 이번에는 B팀 먼저. 하나, 둘, 셋. 6번. 자, A팀. 하나, 둘, 셋. C팀. 하나, 둘, 셋. 자, 넘어갔어요. 자, B팀 다시 하나, 둘, 셋. A팀 하나, 둘, 셋. C팀 9번. B팀. 자, 그 다음은 고래잡기? 고래잡기를 할까요? 아니면 요나의 기도 할까요? 선택이었고 이건. 방금 한 요나의 선택. 너무 그런 눈으로 보지 마세요. 안 그래도 긴장해 죽겠는데. 자, 퍼즐. 안 해요. 고래 안 잡을 거예요. 그렇지. 자, C팀 먼저 할 거예요. C팀 먼저. 섞어주세요. 섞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섞어주세요. 아니, 뒤에서 목사님이 섞어라겠어. 자, 다시 한번 섞어주세요.
자, 5초. 하나, 둘. 미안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작. 5번, 14번. 4번, 15번. 1번, 11번. 7번, 12번. 8번. 8번, 13번. 6번, 10번. 3번, 17번. 3번, 16번. 13번, 18번. 2번, 19번. 19. 9번, 17번. 오, 23초. 자, 다음은 점수. 135점입니다. 자, B팀 섞어주세요. 섞어주세요. 이럴 때마다 좀 산에 땀이 빡빡 나네요. 자, 기다리면서 하는 게임. 아, 그래. 자, 섞어주세요. 자, 한 번 더 섞어주세요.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작. 12번, 17번. 14번, 19번. 8번, 5번. 2번, 13번. 11, 16. 7번, 10번. 6번, 18번. 1번, 15번. 9번, 20번. 4번, 20번. 3번, 9번. 5. 아, 근데 방금 선생님들 B팀이었죠? 네, 그렇죠. 네. 자, A팀 섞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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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작. 6, 7. 1번, 16번. 11번, 15번. 2번, 10번. 13번, 19번. 12번, 9번. 14번, 17번. 8, 9. 89.
88, 13, 19, 49, 4, 4, 3, 20, 33. 알았어요. 35. 125장. 자.